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일정을 시작합니다.
약 칠백 미터 앞 까치주유소 삼거리에서 우회전하세요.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 서행하세요. 과속 약 팔백 미터 앞 시흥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 오른쪽 세 개 차로를 이용하세요.
응, 안 돼.
요금 칠백이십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 목적지
약 삼백 미터 앞
이게 몇 동이야? 어머나. 이거 할 수가 있나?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디지? 이게 몇 동이야? 아이씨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 서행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
잠깐만, 아이씨, 절로 가면 어떡해. 안녕하세요.
아침하기 전에는 날씨 전망입니다. 현재 시간 대체로 맑고 기온은 영상 십 도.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음.
잠시 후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. 잠시 후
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
요금 천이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잠시 후 우회전.
이 단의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.
우회전입니다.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뭐 이렇게 빙빙빙 돌아와?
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. 선선합니다.
선선하게 춥구만.
약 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우회전입니다.
있다고 해.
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